당의 웅대한 투쟁 목표 실현을 위한 과감한 총진군을 줄기차게 가속화해 나갈 온 나라 인민의 요리가 세차게 끓어넘치는 속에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의 결정 관철에 령도업적 단위들이 앞장섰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자옥이 새겨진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도 공장을 시대의 전용 단위로 내세워주시고 천리마의 정신을 변함없이 이어가도록 이끌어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새겨하며 생산의 동음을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어디 가나 우리 공장을 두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전용단위 공장, 천리마 공장이라고. 이 짧은 말 속에 우리 공장에 대한 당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 그 믿음 속에 흘러온 공장 연혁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오셨던 바로 그날에도 지금처럼 우리 종업원들이 출근길에 있던 아침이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를 맞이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칠십 일 전투에 이어서 이백 일 전투에서도 날이 날마다 기적과 혁신을 창조하고 있는 우리 공장의 노동계급이 보고 싶어 오셨다고 하시면서 우리들의 손을 뜨겁게 잡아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제일 먼저 여기 새로 꾸린 혁명사석교양실과 연혁서기실에 들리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이 영상 사진문헌들 한 상 한 상 다 봐주셨는데 추억이 정말 깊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공장의 노동계급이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특별한 관심 속에 있던 이런 공장에서 일한다는 그런 긍지와 자부심을 새겨안고 삶을 투쟁해 나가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장의 여러 곳을 기쁨 속에 다 돌아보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조사 현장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그때 지배인 동지가 이 자동조사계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피엘씨 프로그램을 우리 공장 노동계급이 자체 힘으로 개발해서 이렇게 설비 만가동을 보장하고 있다고 보고드렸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이곳이 바로 우리 당이 바라는 국산화라고 하시면서 생산 공정의 현대화 과학화를 실현하고 이 기술 인재 육성 사업에 큰 힘을 놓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그날 공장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별 세상에 온 것 같다고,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은 당정책이 구석구석 맥박치는 공장, 공장애가 차넘치는 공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공장을 천리마 대고조의 앞장에 내세워주시고 찾으실 때마다 천리마 공장 값을 한다고 고무해 주시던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하늘같은 믿음과 사랑을 많이 받은 공장이어서 그런지 일본세가 확실히 다르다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그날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태워주신 천리마를 타고 시대를 주름잡으며 내달리던 전세대들처럼 온 나라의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말씀을 공장의 생명으로 간주하고 국산화를 중위격으로 하는 현대화, 그것도 견본 모방형이 아니라 개발 창조형의 현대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하면서도 비단실의 품질을 삼회격 수준으로 당당히 올려세웠습니다. 노력 전략형 공장, 기술 집약형 공장으로 전변시키기 위한 대중적 기술혁신의 불바람도 세차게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현지지도 과업들을 관철해 나가는 과정에 지난 칠 년간 공장은 생산에서뿐 아니라 생산문화, 생활문화에서도 전용단위 공장의 영예를 빛내이며 삼중 삼대혁명 붉은기 공장, 삼중 모범기술 혁신단위의 영예를 지녔습니다.
그때 입당한 지 얼마 안 되던 저를 만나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원의 용예를 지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용예를 빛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정말 한생에 잊지 못할 뜻깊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날의 그 말씀을 이 가슴에 꼭 새겨안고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의 결정 관철에서 우리 작업반이 기수가 되고 선봉이 되려고 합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공장에 모셨던 영광의 날을 계기로 해마다 상반년 인민경제계획을 완수하고 있는 이곳 노동계급의 더 높은 혁명열 애국열은 지금 모든 작업반 직장들에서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의 결정관철 투쟁으로 더욱 격양되고 있습니다. 지금 각지의 경공업 부문 령도업적 단위들에서는 올해의 주요 정책 집행을 위한 투쟁을 더욱 과감히 전개해 나갈 때 대한 당중앙의 구상과 의도를 결사 관철함으로써 실제적인 성과, 실질적인 전진을 가져오기 위해 생산투쟁, 창조투쟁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두리에 일치 단결하여 부흥강국 건설의 전환적 국면을 힘차게 열어나가자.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자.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팔 차 전원회 결정 관철에 떨쳐나선 각지 농업근로자들이 밀보리 가을을 본격적으로 내밀면서 논뼈 비배 관리를 알씀있게 해서 높고 안전한 수확을 거둘 수 있는 담보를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곡산군에서 당면한 밀가을 고지를 불이 번쩍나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밀가을 하기는 지금이 최적기인 것만큼 모든 역량과 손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수확기와 탈곡기를 비롯한 기계화산들의 가동률을 최대로 높이는데 기본 힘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트락토르 운전수의 생산과 역할을 높이는 것과 함께 수확으로부터 탈곡에 이르는 이 모든 공정간 맞물림을 잘 짜줘서 지금 가을고지 속도와 질을 다 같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농장원들이 땀이 숨배고 또 구들이 애국으로 갖고 나달인데 어떻게 우리가 잠시나마 이 수확기 가동을 멈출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온 나라가 농촌을 지원하는 오늘 우리 노동계급이 제일 앞장서 달리자. 우리 운전수들 모두가 이렇게 자각하고 있습니다. 가을 거디 결속의 순간까지 제대병사답게 맨 앞장에서 내달리겠습니다.
곡산군에 달려나온 도지계 강연 강사들은 가을고지로 끌어번지고 있는 농장 터전들마다에서 당정책의 정당성과 생활력을 알기 쉽게 해설도 해주고 일도 같이 하면서 농업근로자들과 지원자들의 정신력을 분출시키고 있습니다. 한편 남포시 와우도구역 대대남새농장에서는 지대적 특성에 맞는 과학적인 물관리 방법을 받아들여 당면한 논뼈 비배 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를 보면 그 논뼈들이 모사리가 끝나고 그 아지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그 물 관리가 아주 중요한데 농장논이 그 한 칠십 퍼센트가 간석지 논이기 때문에 깊은 층 물 관리 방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그 농장에서는 엘니뇨 현상에 의해서 폭염과 가물이 예견되는 데 맞게 이 과학적인 논물 관리를 진행하고 이 진심으로 아미노산을 비롯한 각종 성장 촉진제들로 오일에 일 차씩 잎분무를 정상적으로 해주면서 이제 그 영양 관리에 계속 큰 힘을 넣고 있습니다.
온 나라 학생들에게 교복을 최우선적으로 보장하는 것을 우리 당의 정책, 공화국의 영원한 국책으로 내세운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평양시 안의 학생교복 생산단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여름철 학생교복 생산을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신결서로 우리들에게 정성을 쏟아붓고 그 사랑의 힘으로 공산주의 미래를 향하여 나가는 것이 우리 혁명의 정진 방식, 발전 방식으로 되어야 한다고 하시면서 매 전원의 계기 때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필요한 조건을 다 보장해 주도록 하신 경애한 청비서 동지십니다. 후대들을 위하여 바치시는 경애한 청비서 동지의 사랑이 우리가 만드는 교복에 그대로 오리게 하자는 것이 우리 모두의 한결같은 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생들의 다양한 체질과 신체상 특성에 맞게 질을 높이기 위한 연구와 매 공정을 책임적으로 하도록 행하고 있는데 이 교복 생산에서 최대 정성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학생 교복의 질을 최대한으로 높이기 위한 사업에 중점을 두고 생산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 평양 피복 공장입니다.
공정검사원들의 책임과 역할을 높이는 데 뭐를 받고 진행했습니다. 첫 공정부터 마지막 공정까지 제품 검사를 깐지게 하는 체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주일차 진행하던 질화평에도 매일 생산청와 결부해가지고 진행하면서 모든 제품이 합격품을 되도록 장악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생산하고 있는 여름 학생 교복이 마감 단계에 들어서고 있는데 경애하는 청비서동지의 뜨거운 사랑이 우리 학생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도록 책임과 역할을 다 해나가려고 합니다.
소송 은하 피복 공장에서도 기술 준비 사업을 선행시키는 것과 함께 모든 생산 공정들에서 기술 규정의 요구를 철저히 지켜 학생 교복의 질적 수준을 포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젖제품을 생산해서 당의 육아정책 관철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하기 위해 각지 축산기지들에서 염소와 젖소의 마리수를 늘리고 젖제품 생산을 활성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강계 염소 목장에서는 젖제품 생산을 늘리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염소 사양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목장에서는 인공 풀판과 자연 풀판을 합리적으로 이용하고 있는데 영양가 높은 풀을 기본으로 해서 풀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염소젖 생산에서 풀판 조성과 함께 광물질 보충목으로서 조가비가루와 칼슘을 더 보충해줘서 염소 젖이 질을 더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염소들의 병을 예방 대책하기 위해서 우리 자체로 수약을 만들어 가지고 적극 이용함으로써 젖 생산을 누리고 있습니다.
청진시 염소 목장에서도 계절적 특성에 맞는 과학적인 염소 사양관리 방법을 받아들여 젖 생산을 늘리는 것과 함께 젖 가공 설비들의 가동률을 높여 시안의 어린이들에게 질 좋은 젖제품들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계절적으로 시기적으로 볼 때 이제부터 그 염소젖 생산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맞게 그 염소들이 영양관리를 개선해서 젖 생산량을 최대로 늘리는데 선차적인 힘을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염소들이 잘 먹으면서도 영양가가 높은 이런 풀들로 인공 풀판을 이미 조성했고, 또 그 자연 풀판에서도 순환식 방목을 진행하면서 방목 시간을 최대로 누릴 수 있도록 조직 사업을 보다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최근 정기 기자회견에서 일본의 핵오염수 방류 계획을 비난했습니다. 그는 바다에 방류하려는 핵오염수가 일본이 주장하는 대로 정말로 안전하다면 국내에서 처리하는 방법을 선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은 일본이 정치적 노름을 중지하고 각 측의 우려를 해결하는 정확한 길에 하루빨리 돌아설 것을 권고한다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아프리카의 피난민들이 지중해에서 계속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얼마 전 국제이민기구가 밝힌 데 의하면 올해 들어와 현재까지 사망자 수는 육백육십여 명, 행방불명자 수는 삼백육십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팔의 동부 지역에서 최근 며칠 동안 계속된 폭우로 큰 물과 산사태가 났습니다. 십팔 일 이 나라 정부가 밝힌 데 의하면 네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스물다섯 명이 행방불명됐다고 합니다. 또한 살림집과 다리, 집짐승들이 물에 떠내려가고 수력발전소 건설 대상물과 도로들이 파괴됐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지구로부터 수백만 광년 떨어진 천체를 이용해서 지구 판괴의 움직임을 관측하기 위한 연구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먼저 밝은 빛을 발산하는 어느 한 천체를 기준으로 정하고 이 천체가 우주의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확정한 다음 지구의 서로 다른 판괴에 두 개의 천체 망원경을 설치했습니다. 그 다음 기준 천체가 첫 번째 망원경에 관측된 때로부터 두 번째 망원경에 관측될 때까지의 시간을 측정한다고 합니다. 이 시간 측정 기록을 통해서 천체 망원경들 사이의 거리, 즉 판괴들 사이의 정확한 이동거리를 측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지구의 정확한 자전 속도와 방향에 대해서도 측정하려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농민들이 자체로 만들어 이용할 수 있는 소형 농기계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계는 소형 감자 수확기입니다.
벨트 컨베이어가 설치된 이 수확기는 구조가 매우 간단한 것으로 해서 떼기밭에서 이용하기 편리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서형 남새 잎수확기입니다. 무선 드릴식 전동장치가 설치된 이 수확기는 키 낮은 남새 작물의 잎을 깨끗하게 잘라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집짐승 사료를 가공하는 기계입니다. 분쇄장치와 다짐장치로 이루어진 이 기계로는 잡초와 콩깍지를 분쇄 혼합해서 풀조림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풀조림은 비닐주머니에 포장한 다음 일정한 산도까지 발효시켜 저장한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